에티오피아 어딘가 은평4폐 중인 스나이퍼 도니와 0 0 0 0거 표적을 기다리며 수다를 떨고 있습니다 <목소리> 본부에서는 아군 차량의 위치를 추적하며 작전이 진행 중입니다 적군이 등장하고 주인공 0 0 4 0거는 강화세를 당깁니다. 엄청난 실력의 저격솜씨를 보이는 쇠고, 임무를 마치고 철수하려는 그때 어디선가 또 다른 적들이 나타납니다. 적들을 제거하며 아군의 이동로를 확보하지만 두사람이 위치는 발각되어 버립니다. 공격받는 두 사람, 본부의 도움을 요청해보지만, 본부는 두 사람을 버립니다. 목숨을 잃게 되는 스웨거의 동료 화가 난 스웨거는 헬기와 맞짱을 띱니다. 헬기 주요 부위를 명중시키는 스웨거, 헬기는... 추락하고맙니다 퇴역 후 산속에서 홀로 지내는 함고 가족이라고는 큰개한 마리가 전부입니다. <laughs> 조용히 숨어 지내는 그에게 정부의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스웨거의 애국심을 자극하며 또 다시 국가를 위해 일해 달라는 존슨 대령. 스웨거는 그가 마음에 들지 않지만 국가를 위한다는 말에 또 다시 마음이 흔들립니다. 결국 스웨거는 대통령 연설을 하게 될 지역들을 조사합니다. 최고의 스나이퍼로서 자신이 암살을 시도한다면 어떤 조건들을 고려할지 시뮬레이션을 해가며 암살 시도 확률이 가장 높은 최적의 장소를 찾아내 죠 필라델피아에 있는 몇몇 건물을 특정하는 웨거 돌아가려는 그에게 암살 시도 당일도 현장에서의 경호를 도와달라는 존슨 대령. 그리고 바로 낚여버리는 스웨거 대통령 연설 행사 당일, 정부 요원들과 함께 대기하는 스웨거 대통령을 지키는 수많은 저격수와 정부 요원들, 크게 중요하지 않아 보이는 장소를 지키고 있는 닉 행사가 시작되고 먼저 대주교의 연설이 시작됩니다. 연설을 지켜보며 경계를 하는 스웨거, 그때 그곳에. 순찰 담당 경찰관 팀몬스가 들어옵니다 <laughs> 대통령 연설이 시작되려는 그때 어딘가에 있는 스나이퍼의 총구가 대통령을 조준합니다. 저격범의 총탄은 미국 대통령이 아닌 에티오피아 대주교의 머리를 관통하고. 총을 맞고 힘겹게 탈출을 시도하는 스웨거. 스웨거가 있던 건물에 그의 적용용 총을 설치하는 존슨 대령과 부하들. 홀로 고초를 서던 닉은 총을 맞고 도망치는 스웨거와 마주합니다. 닉을 제압하고 그에게 진실을 말하는 스웨거. 닉의 차를 가지고 도망칩니다. 하지만 결국 막다른 길에서 후의를 당하게 되죠. 강물로 뛰어드는 스웨거. 요원들은 그의 시체라도 찾기 위해 애쓰지만 그는 유유히 현장을 빠져나갑니다. 자신이 대통령 암살 시도범을 쐈다고 인터뷰하며 거짓말을 드러넣는 티몬스. 뉴스는 그를 영웅처럼 묘사합니다. 차를 빼앗긴 FBI 요원 딕은 비난을 받으며 동료들의 손가락질을 받게 되죠. 팀먼스에 대해 들은 이야기를 전달하지만 아무도 그의 말을 믿어주진 않습니다. 피를 흘리며 도망 중인 수에거, 총에 맞은 상처를 치료할 약품들이 필요합니다. 가게 주인은 어두운 데서 본 그를 신고합니다. 하지만 가만히 있을 그가 아니었죠. 켄터키주 어딘가에 도착한 스웨거. 그가 찾아간 건 죽은 동료 도니의 전 부인이 살고 있는 집이었습니다. 자신은 대통령을 쏘지 않았다고 말하며 도와달라는 스웨거에게 그건 알지만 도와줄 수 없다고 말하는 사라 계속된 그의 부탁에 어쩔 수 없이 그를 집으로 들이게 됩니다 미친듯이 사건을 파고드는 니 사실을 말하는 그를 오히려 미친놈 취급하는 주변 사람들 정부의 모든 대응이 너무 빠르게 착착 진행된 것에 대해 의심을 품습니다. 스웨거의 과거 사격 기록 정보를 살펴보며, 만일 그가 정말로 대통령을 죽일 마음이 있었다면 대통령은 지금 절대로 살아 있을 수 없다는 걸 알게 되는 닉. 집요하게 사건을 파헤칩니다. 티몬스를 만나보려고 하는 닉. 하지만 그는 이미 살해된 후였죠. 상처 치료에 필요한 물품을 사온 사라 스웨거는 그녀에게 치료를 부탁합니다 홀로 사건을 조사하던 닉은 성당 시계탑 안에서 단서를 발견합니다 그곳에서 원격 조종을 통한 저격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된닉 진실을 찾는 일을 하고 있지만 어딘가 불안합니다 상처 치료 후 본격적으로 복수를 준비하는 스웨거 사라는 그를 돕기로 하고 닉에게 접근하여 존슨 대령이 타고 왔던 차량의 정보를 전해줍니다. 차량 조회를 시도하는 닉. 존슨의 차량이 군 출신을 상대하는 비밀스러운 청부회사의 소유라는 것을 알게 되지만, 바로 존슨의 부하들에게 납치를 당하게 됩니다. 니게 죽음을 자살로 위장하려는 부하들 자신도 벼랑 끝에 선 것을 아는 닉은 스웨거와 함께하기로 합니다. 스웨거와 닉은 총기 명인에게 찾아갑니다. 그에게서 암살범 용의자에 관해 정보를 듣게 된 스웨거. Hey, 니과 함께 휠체어 암살범의 은신처에 침투하는 스웨거. 존슨의 정체와 이 음모의 배우자 대주교를 죽인 이유를 묻는 스웨거. 이쪽으로선 이ukaji, 토론 남자. They just killed him. Oh. There is a mass grave with 400 bodies. You covered the retreats of the contractors who did the job. Who runs Johnson? Senator from Montana, I think. Swagger. <놀람> Swagger. Gotta get out of there. They had to keep you till they got here. By the way, t h e y got your woman. <놀람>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리는 남자. 집 밖의 요원들은 이미 코앞까지 와 있습니다. 총격전이 시작되고 스웨거와 닉은 준비해둔 작전에 따라 그들을 처리해갑니다. 갑자기 등장한 헬기. 궁지에 몰린 수혜관은 닉을 빗기로 헬기를 잡으려고 합니다. 결국 헬기를 잡고 그곳을 탈출하게 되는 두 사람. <목소리> <목소리> 스웨거는 대화 녹취 파일로 전신과 거래를 시도합니다. <목소리> 접선 장소에 나온 전신과 그의 부하, 그리고 사람. <목소리> 잠시 후 상원 의원의 헬기도 도착합니다. 스웨거로 보이는 남자가 멀리서 걸어옵니다. 청소리에 쓰러지는 남자. 변태 부하 는 사라 를 위협 하며 수에 거를 협박 합니다. 숨을 고르 는 수에 거, 그리고 총소리 와 함께 손이 날아가 버린 변태 부스. 존슨 일당 에게 다가오 는 수에 거, 보위 된 상원 의원 과 존슨, 열받은 사라는 상원의원의 총으로 변태남을 쏴버립니다. 물건을 함부로 놀리던 변태남은 그렇게 뒤져버립니다. 스웨거에게 자기와 함께 일하자고 제안하는 상원의원, 충분한 대가를 주겠다고도 하죠. 그때 FBI의 헬기가 나타납니다. 갑자기 녹음기를 불태우는 수웨거, 닉과 사라는 당황합니다. 하지만 수웨거는 일단 살고 보자며 자신은 그냥 조용히 살겠다고 말합니다. 승리의 미소를 지으며 그곳을 빠져나가는 상원의원. FBI 요원들이 그 자리에 있는 스웨거와 닉을 체포합니다. 법무부 장관 앞으로 끌려온 스웨거, 몰래 총알을 전달하는 닉. 대주교 암살에 의심을 받는 스웨거는.

비밀 별장에서 승리를 자축하는 상원의 원가 존슨 법을 조롱하며 술을 처마시는 그들 가운데 시체가 떨어집니다 States s 모두를 쓸어버리고 유유히 나오는 스웨거. 그렇게 쓰레기 처리를 마친 스웨거는 타라와 함께 어디론가 떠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